생명과학의 특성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과학의 통합적 특성으로는 생명과학의 본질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생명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면 그 현상에 대해서 왜 이럴까, 어떻게 이러는 것일까, 어떻게 해결할까 등을 탐구하는 학문이라는 겁니다. 또한 생명체의 모든 수준에서의 현상을 이해하며 종합적으로 원리를 탐구하려는 통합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과학은 현대에 들어서 다양한 타 분야의 기술들과 융합하여 여러 가지 기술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다른 학문과 상호작용을 통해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과학의 성과는 다른 학문 분야의 성과와 결합하여 인류복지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생명의 죽음과 삶을 직접적으로 다루는 생명과학의 특성상 다른 과학 분야와 맞물렸을 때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